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오늘 잠깐, 어, 시장 보러 나갔더니 귀성객 차량이랑, 어, 시장 보시는 그런 차량들이 막 몰려가지고 굉장히 도로가 혼잡하더라고요. 어, 우리 다육마님들도 마찬가지로 아마 지금 마음도 몸도 아, 분주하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음식 준비하시려고 아마 메뉴도 짜시고 나름대로 준비도 하시고 이제 어느 정도 또 준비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아요. 오늘 그 피곤함을 잠깐 뒤로 하시고, 어, 예쁜 화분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육십삼 번입니다. 육십삼 번 요 아이 오늘 신상화분이에요. 어, 제가 갔더니 요거 신상화분이라고 하시면서, 어, 가성비도 좋고 그 다음에, 어, 유약 처리가 거의 안 돼 있어 가지고 물마름도 좋고요. 여기는 다 개구리 다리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화분. 어, 그리고 안에는 다 물레 자국이 있고요. 순수 우리, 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묵은둥이 아이를 심으셔도 괜찮고 그 다음에 예쁜 창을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다가 가볍기까지 하기 때문에 어떤, 어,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에다가 올려 놓으셔도 괜찮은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요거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으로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큼지막하면서도, 어, 가성비도 굉장히 저렴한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어, 육십삼 번 같은 경우 개당, 어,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어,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십삼 번이었습니다. 네, 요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은 아, 육십삼 번과 어, 똑같이 생긴 그런 화분인데요. 아, 크기가 틀려요. 크기가. 요거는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요. 제가, 어, 아까 육십삼 번과 육십사 번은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근데 또 이렇게 큰 것도 중요하지만 또 이렇게 작은 화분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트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돼 있고요. 그리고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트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벼운 그런 화분이고요. 다, 어, 여기 황토로 이렇게, 어, 되어져 있고요. 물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 아주 가볍은 그런 트임 화분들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여기 지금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종이컵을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으로 이렇게 되면은 요거 팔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이렇게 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이렇게 들어가면은 널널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육십사 번 같은 경우는 다섯 개에 아, 삼만 원, 그러니까 한 개당 육천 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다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어, 실용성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사 번이었습니다. 네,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은 요거는 건희 화분이죠. 어, 그런데다가, 어, 요거 A라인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약간, 아, 여기 밑에는, 어, 좁고 위로 갈수록 넓어지는, 어, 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어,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다리가 이렇게 네 개로 되어져 있으면서 구멍도 건희 화분도 구멍이 아주 둥그렇게 잘 뚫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섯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요거 보시면, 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어, 내경 사이즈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어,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큐빅이 다 바꿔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어, 요런 아이들은 창을 심어도 괜찮고요. 그리고 걸이대에다가 이렇게, 어, 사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 놓으셔도 아마 괜찮은 그런 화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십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십육 번 요 화분 토마루 화분이지요. 어, 요 토다운에서 아주 예쁜, 아, 화분을 변신을 했습니다. 요렇게, 어, 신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에가 이렇게 코사지가 아, 장미꽃으로 아주 소담하게 이렇게 꽂아 놓은 그런, 아, 장미꽃, 아, 토마루 화분이에요. 토다원. 어, 토다원도 되고 토마루도 되고 하는 그런 화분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장미를 이렇게 돌출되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요 핑크색 좀 보세요. 핑크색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여기, 어, 토다원 화분 같은 경우는, 어, 씹어 놓으면 정말 그 아주 모습들이 굉장히 예쁘고, 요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물마름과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거, 그리고 다 다리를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붙여놨기 때문에 전혀 일체형이기 때문에, 어, 다리에 문제가 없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요 화분은 정말 지금 신제품이거든요. 요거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요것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어, 내경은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들입니다. 요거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요거는 개당 만 팔천 원 해가지고, 어, 세 개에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십육 번이었습니다. 네, 요것도 토다원 화분입니다. 토다원 화분에, 어, 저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수수하고, 아, 단정한 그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굉장히 육십육 번은 아주 예쁜 그 장미가 이렇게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나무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단아하면서 아, 깨끗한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 나무에 이렇게 큐빅이 다 박혀져 있는 이런 아주 예쁜, 어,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똑같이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조금 작을 것 같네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요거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어, 요것도 똑같이 만 팔천 원씩인데요. 어, 요거는 세 개에 오만 사천 원인데 제가 요거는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칠 번, 어, 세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팔 번입니다. 이거는 다나공방 화분이죠. 다나공방 화분 하면 굉장히 앞에 있는 요 예쁜 그림들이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다가 아, 꽃 모양이 참 예뻐요. 이런 거는 다, 어, 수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꽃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고 우아한 면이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오늘은 색깔을, 어, 두 개 두 개 하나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그래서 다섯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굉장히 아, 멋스럽고 안정적이면서 아주 깔끔한 맛이 이렇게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는 아, 사각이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니들이 어느 공간에서든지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한번 사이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높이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물구멍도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오늘 아주 멋있고 예쁘고 정말 우아한 그런 화분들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가지고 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어, 육십팔 번 다나공방 화분, 요거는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팔 번이었습니다.
네, 육십구 번입니다. 요 육십구 번은 아, 손물레 화분이죠. 어, 요거는 사이즈도 굉장히 좋으면서 약간 여기, 아, 배가 약간 볼록하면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이런, 아, 손잡이까지 있는 이런 화분들입니다. 아주 예쁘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가지고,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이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색감은 이렇게, 아, 민트색, 민트색이고요. 아, 핑크빛 나는 이런 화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보라색도 참 우아하게 되어져 있고, 요거는 갈색이죠. 이런 갈색도, 어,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앞에, 아, 큐빅 장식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약간 이렇게 사각이면서 밑에는 동근형, 아, 밑에는 이렇게 가운데는 동근형, 밑에는 사각, 이렇게 해서, 아, 잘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요런 데다가 예쁜 창을 심으시면 아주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 정말 아주 물구멍도 시원시원하게 뚫려져 있고요. 다리도 똑같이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입니다. 요거, 아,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어, 육십구 번 네 개, 아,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칠십 번입니다. 칠십 번 화분 같은 경우는 요거는 준소유 공방 화분이죠. 준소유 공방에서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는 요거는 약간 농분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농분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거리면서 요거는 보라색, 연보라색, 요거는 아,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약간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가운데가 약간 허리 라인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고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여기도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요거는 만 사천 원씩짜리인데 요거 두 개 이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아, 요 화분 굉장히 어, 선호하시는 그런 화분이죠. 그리고 요거는 우리 이천 원짜리 포트가 들어가서 이렇게 널널한 그런, 아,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구멍 좀 보세요. 구멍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져 있으면서, 어, 다리는 개구리 다리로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도, 어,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예운 화분이 올랐죠? 요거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해가지고 요거는 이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만 팔천 원, 두 개 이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이만 사천 원 하면은 오만 이천 원 나오는데요. 제가 요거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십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칠십일 번입니다. 칠십일 번 하면은, 아, 요 화분은 우리 다육마님들 너무 잘 아시죠? 어, 아주, 아, 멋스러운 요런 화분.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들 이천 원짜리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런 데다가 예쁜 창을 심으셔도 아주 예쁜 그런, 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어, 사이즈가 굉장히 딱 좋은 그런 사이즈죠. 근데 요번에 많이 올랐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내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또 이렇게 하면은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예운 화분 이렇게 아, 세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집분이죠. 예쁜 우리 굉장히 예뻐요. 여기 아주 우리 다육마니들이 많이 선호하셨던 그런 화분 중에 하나. 어, 요거 딱 하나 남았어요. 요거는 하나 남았는데요. 요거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십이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 여기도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런 화분이죠. 그래서, 어, 우리, 어, 행복한 우리 집, 행복한 우리 집이에요. 요거, 아, 두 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개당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이고요. 요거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이에요. 그러면 육만 육천 원이 되는데요. 오늘 제가 요거, 요 세트 같은 경우는 육만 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어, 칠십일 번 육만 원이었습니다. 네, 이제 우리 다육마님들 마음도 몸도 이렇게 피곤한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요럴 때 잠깐 우리가 좋아하는 다육이 화분 이렇게 구경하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또, 아, 평안을 이렇게 가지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